어제 제가 예, 뭐 좋아하는 척 그거 하는 거로 말실수를 해가지고 한결님한테 사과를 드렸어요. 한결님, 제가 혹시나 이것 때문에 그 정말 말이 잘못 나온 것이니 정말 죄송합니다. 이런 식으로 사과를 드렸는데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제 아홉 시에 사과를 드렸는데 그래서 아침에 봤는데 연락이 없길래 어 어 어 어 어 그, 그 이모티콘, 이모티콘, 그 우는 이모티콘 그거, 그거 하나 보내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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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연락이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리고 근데 방금 전에 방송을 키셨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방송 키셨었어가지고 어, 어, 방, 방송 키셨었네. 그러면 그냥 일십이신 걸까나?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이 돼가지고 정말 간담회 선을 했지만 알고 보니 그냥 어, 못 읽으신 거였다라는. 어. 아이 자식, 아 그냥 아주 그냥 야 나 좋아하는 척하느라 힘들었다 야 그냥.
재현아!
어. <clears throat> 이거 이거는 사과 어제 어, 들었습니다. 예. 그 예. 그 말을 조금 하다가 예 말실수가 좀 나왔습니다. 여사친이 없어서 그래. 아니야. 나 친구 많아.
우리 형 친구는 잘 만든다.
모든 사람을 친구로 만드는 능력을 <laughs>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조금 더 제가 말하는 거에 주의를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은채님한테 복채 안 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천정 더 해보시죠.
늦었지만 살풀이.
주변에 아, 아니 나보다 춘봉 오빠가 남봉꾼이야. 아이고
늦었지만 살풀이 복채입니다.
예예예. 예, 예.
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렌트게뉴님. 아, 복채를 안 내면 사실 그 애군이 붙거든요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또 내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진짜 씨.
아이 감사합니다. 통나무 오백오십오 개 아주 나이스!
아유, 잘못 걸렸네 정말 씨.
감사합니다.
사주 보지 말걸.
애군 붙기 전에 다행히 저한테 주셔서 너무 나이스!
이미 붙었어요!
<laughs> 어, 평두살 잘 그 헤쳐나가시길 바라고요.
애군이 붙었구나.
어, 홍염살이랑 도화살은 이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렌트님 클립 보니까 본인의 업보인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하!
<laughs>
그렇게 됐습니다.
그냥 서른 살 넘기고 마법사전직해서 마법팸이나 들어가자.
에휴.
렌짱 절 들어가면 방송 켜줘.
절방송. 야, 그러면은 불교티비 쪽 나와야 돼.
은채는 이미 다 알고 있었구나. 소름.
하...